안녕하세요. 박정순의 분재 야생화 교실. 오늘은 요 치자나무 여름관리, 구별도 하고 여름관리예요. 이거는 환엽치자라 그래. 이게 상록이면서 잎이 이렇게 동그래서 이걸 환엽치자라 그래. 그리고 이거는 도입종이고요. 이것도 도입종이에요. 우리 토종 치자는 제가 지금 안 가지고 있어 가지고 그걸 못 보여드리는데, 저는 이렇게 치자를 취목을 떠서 취목을 이미 내려놓은 거예요. 내려놔서 이렇게 올라가려면 1년 반이 걸려요. 여기 이제 수영, 그러니까 1년 반, 이렇게 하면 2년 걸리는 거죠. 2년. 이렇게 해서 여기서 지금 중요한 거는 지금 7월 말까지, 그러니까 7월 말까지 이렇게 눈을 이렇게 가지를 잘라주면 여기서 눈이 두 개가 나와요. 이렇게 두 개가. 가지가 풍부해지죠. 이렇게 다 잘라줘도 눈이 다 나옵니다. 7월 말까지. 눈도 나오고 내년에 그 눈이 또 꽃이 펴져요. 그래서 이거를 저는, 그러니까 제가 취목 뜬 거는 이제 소재를 사가지고 이렇게 작게 키워주신 준 소재가 없으니까 이걸 사서 이렇게 취목을 떠서 이렇게 여름 내내 이걸 손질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해줘야 내년에 짧은 가지에서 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무도 나무같이 되는 거고, 저는 소품 좋아하니까 이걸 치자를 크게 키울 필요는 없잖아요. 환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환엽도 여기를 잘라주면 내년에 꽃을 볼 수 있게, 환엽은 조금 못 볼 수도 있어요. 꽃을 볼 수 있게 양옆으로 눈이 나옵니다. 눈이 나오면서 내년에 꽃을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이 볼 수 있는데 환엽은 어쩌면 못 볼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래도 나무 만드는 게 우선이니까 이렇게 정리를 해줘야 짧고 아담한 나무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요즘에 치자 이렇게 정리합니다. 요즘에 치자나무요. 정리하시고 이제 시간이 조금 되시면 좀 이렇게 좀 철사 감으실 수 있는 실력이 되신 분들은 살짝 감아서 여기 지금 이 밑에 가지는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위까지만 이게 치목 뜬 건데 옛날에 치목 뜬 거거든요. 근데 막 어디 그냥 저 속에 있다가 내 갖고 이제 정리를 하려니까 이제 요런 거를 이렇게 수형을 걸어줘요. 철사를 살짝 걸어주면 8월 달에 제일 잘 잡힙니다. 8월에 나무가 제일 잘 자라고 그 다음에 상처도 제일 잘 아뭅니다. 8월 달에 요렇게 수형을 잡으면 됩니다. 요렇게. 그리고 요 아래 애들은 가능하면 손을 대지 말고 그대로 놔둬야 돼요. 왜냐하면 이 아래까지가 얘 하나는 커도 좋거든요. 그거를 비배 관리라 그래요. 위를 잘라주면 영양이 아무래도 이쪽으로 가지요. 이렇게 생장점을 잘랐으니까. 그래도 이쪽으로도 커지고, 이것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서 수형을 잡아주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요즘 여름 관리죠. 이렇게. 뭐 너무 길면 또 이것도 이렇게 자를 수도 있네. 이렇게 자르면 또 되죠. 그러면은 이런 데서도 눈이 나와요. 이런 데서도. 치자는 제일 많이 나옵니다. 관리하기가 쉽고 또 꽃도 피워주고 빨리 자라고, 대신에 분갈이를 빨리 해줘야 돼요. 가능하면 매년 분갈이 해주는 게 좋습니다. 1년 아니면 2년. 그러니까 여름꽃이기 때문에 얘는 봄보다는 가을 분갈이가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가을 9월달 바로 분갈이해서, 너무 늦게 하면은 치자가 추위를 좀 타거든요. 추위 타니까 너무 늦게 하면 안 되고 9월 초에 해가지고, 아니면 뭐 3월, 2월 말이나 3월 때 해도 됩니다. 그렇게 해서 관리해 주시면 예쁜 치자나무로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그냥 뭐 보기 싫은 소재 사가지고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제 마음대로 이렇게 마음에 들게 키워주시는 분이 없으니까 제가 이렇게 다 치목을 떠서 내려서, 제가 이거 벌써 이건 작년에 치목을 내려서 다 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 놓은 거를 올해 이제 이거를 다시 이런 화분에다 옮깁니다. 이게 뿌리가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이제 옮기는 거예요. 이건 작년에 해 놓은 거예요. 올해 한 게 아니고 작년에 치목 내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가기, 이렇게 되기까지는 1년 반에서 심하면 3년까지도 걸려요. 그래서 치자나무 관리 이렇게 관리해 보시고, 짧게 잎 짧게, 그 다음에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그리고 지금 막 엄청 더우니까 여기 많이 마르잖아요. 여기가. 그러면 여기다가 요럴 때는 얘는 저곡을 좋아하거든요. 치자나무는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녹소보다는 저곡을 더 좋아합니다. 저곡. 잠깐만요. 저곡을 이렇게 조금 올려줘요. 얘네들이 흙맛도 보고 엄청 기분 좋아해요. 굉장히 좋아합니다. 얘네들 아주 좋아하는 게 보일 정도로 흙을 조금 올려. 여름에 지금 더울 때 7월 달에 조금 저는 늦었는데 이렇게 물 이렇게 뭐 흙 그렇게 많은 양이 아닌데도 이 흙을 되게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흙맛을 보는 거예요, 여름에. 그래서 얘네들이 좋아하는 게 막 보일 정도로 그냥 나무들이 막 달라져요. 이렇게 해주면 물 마르는 속도도 덜하고 물 관리도 되고요. 나무 기분 좋게 해주는 거고. 그게 관리 방법이에요. 치자나무 이렇게 관리해 보세요. 예쁘게. 그리고 질문 있으시면 언제든지 뭐 문자나 제 핸드폰으로 문자나 또는 뭐 질문 주시면 제가 질문해 드립니다. 유튜브보다는 유튜브를 제가 많이 다 못 보니까 제 핸드폰으로 해주시면 답을 즉각 즉각 답을 드릴게요. 예, 고맙습니다.